여기 아스랑
네, 안녕하세요. 막준티비입니다.
어디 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다들 오늘도 신나게 Let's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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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전일 마감 때 라티아스하고요 황혼의 갈기가 안 잡혀가지고 오늘 오픈런을 바로 진행했습니다.
아빠, 여기는 아스랑 황혼이 있었어.
와우! 오픈런 첫판으로 라티아스하고 황혼의 갈기가 둘 다 메인으로 떴네요.
그냥 네크로지마.
저는 황혼의 갈기를 선택했고요. 이건 바로 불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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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기둥 기둥. 자, 불기둥아 나와라.
아스 했으면 터지는 건데.
아우, 불기둥이 아니에요. 너 뭐야 임마. 오픈런은 불기둥이지 임마. 그럼 저는 이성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근데 어제 라티아스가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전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나왔는데 마감 때까지 안 잡혔어요. 와우, 거의 열두 시간을 뻐겼어요. 아우, 별것도 아닌 게 뭐 이렇게 오래 있어 임마. 하지만 기합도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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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합은 외쳐야죠. 어우, 근데 정말 신기해요. 역대급 라티아스예요. 열두 시간 동안 안 잡히다니. 그럼 혹시 역시 황혼의 갈기가 메인이라서 황혼의 갈기가 떴네요.
두 개 다 뜨는 줄 알았는데.
오픈런을 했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요. 저희 세 명이 바로 한 판, 두 판, 세 판을 바로 할 거예요. 근데 과연 첫 판에 나오지? 아우, 한두 명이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은 했었는데 우선 라티아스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저 친구를 잡으러 왔는데 황혼의 갈기는 어제 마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전에 나왔어요. 저는 바로 루나라하고 네크로지마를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새벽의 날개! 미라클 도그 보너스로는 기합이 올랐네요. Battle start, let's going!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단, 따단.
우리 편의 공격.
아군의 공격! 제트 기술 찬스! 이건 왜 제트 기술이 나갔냐면요, 네크로지마하고 루나라 삼 탄이에요. 루나라 삼 탄은 합체돼도 제트 기술이 나가요. 그래서 이게 한동안 비쌌는데요. 요즘 새벽의 날개가 나와서 좀 똥값이 되긴 했는데 새벽의 날개도 너무 안 좋아요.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루나라 삼 탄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루나라 새벽의 날개는 변신만 멋있어요. 와우, 황혼의갈기가 한 방에 보냈네요. 근데 이성이 안 죽냐 너 왜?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야, 너 별로 안 아파 임마. 막 공격해봐. 자식이 별것도 아닌 게. 자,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단. 아군의 공격, 마지막 공격 룰렛. 역시 공격 삼십오예요. 너무 파워가 셀 것 같아요. 이번엔 끝낼 수 있겠죠? 어우, 이걸 피하다니. 와우, 황혼의갈기보단 저 친구가 더 용감하네요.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
역시 가자, 역공식 공격. 역시 마지막 공격은 역공식이 최고예요. 역시 공격은 십. 말이 십이지 이게 끝내기는 참 좋아요. 역시 역공십으로 끝냈네요. Get time! Everybody get time! 자, 볼을 던져볼까요? 와우! 볼이 아니고 선배예요! 선배 찬스예요! 와우! 선배 사랑해요!
선배!
오픈런 첫 판으로 바로 선배가 떴어요. 와우, 이렇게 신기할 때가.
예! 와, 나 황혼 전문. 역시 까부 맞춤.
와우, 오픈런 첫 판으로 바로 선배가 떠서 선배로 잡았어요.
저기요. 아, 이 돈으로 써, 이 돈.
와, 이건 너무 멋진데요?
야, 좋아. 야, 좋아요. 좋아요. 야, 좋아요. 좋아요 했는데 빼야겠다, 좋아요.
어우, 아침부터 오픈런 한 보람이 있네요.
아, 아, 왜, 왜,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
요즘 오픈런에서 많이 못 뽑았는데 오늘은 땡 잡았네. 오늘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근데 왜요?
꾹 눌러주세요.
누나, 아니.
빠잉!